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주일 설교 말씀 사도행전 3장이었죠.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 미문에 앉아있던 걷지 못하는 사람을 고친 이야기요. 그 말씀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면서 우리 영적인 삶에 실제로 어떤 변화를 가져올 수 있을지 함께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순절 성령 강림 후에 있었던 첫 번째 표적 사건인데 사실 설교는 그 기적 자체보다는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셨을 때 일어나는 그 근본적인 변화에 또 초점을 맞췄었죠.
맞아요. 특히 베드로와 요한이 그 사람을 그냥 지나치지 않고 주목하여 보았다는 구절이 참 인상 깊었어요.
그렇죠.
설교자분 어릴 적 경험 이야기도 하셨잖아요. 교회 앞에서 구걸하던 분, 비 오는 날 로비에 들어왔는데 냄새난다고 쫓겨났던 그 이야기요. 우리 안에도 그런 무관심이나 배타성이 있을 수 있다는 거죠.
네, 익숙함에 가려져서 못 볼 때가 많죠. 그런데 성령님이 임하시면 바로 그 지점에서 변화가 시작된다는 거예요. 각성이라고 표현하셨죠.
아, 각성. 그게 구체적으로 뭘까요?
설교에서는 그걸 두 가지로 나눠 설명했어요. 하나는 영적인 각성. 이전에는 그냥 읽고 지나갔던 말씀이 뭐랄까 확 살아나서 깨달아지는 거예요. 말씀의 은사죠. 또 연약한 사람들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못하고 섬기게 되는 마음, 사랑의 은사. 그리고 때로는 초자연적인 방식으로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 능력의 은사 같은 것들이죠.
와, 그런 경험들이 우리를 죄에서 돌이키게 하고 정말 하나님 뜻대로 살고 싶게 만드는군요.
그렇죠. 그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인격적인 각성이에요. 이게 더 중요합니다.
인격적인 각성이요?
네, 나 중심, 내 생각, 내 유익이 먼저였던 삶에서 예수님이라면 어떻게 하실까? 이걸 먼저 생각하게 되는 거예요. 자연스럽게 성령의 열매들이 맺히는 거죠.
와, 갈라디아서에 나오는 사랑, 희락, 화평 이런 것들이요.
맞습니다. 사랑, 희락, 화평, 오래 참음, 자비, 양선, 충성, 온유, 절제. 억지로 성격을 고치려고 막 애쓰는 게 아니고요. 성령 충만하니까 자연스럽게 그런 모습으로 변화되는 거죠. 뭐랄까, 내 안에 있는 옛사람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못 박는 경험이라고 할까요?
와, 정말 근본적인 변화네요. 내면뿐 아니라 삶의 방향 자체도 바뀔 것 같아요.
정확합니다. 설교에서도 삶의 목적, 또 가치관 자체가 달라진다고 했잖아요.
네, 세상적인 성공이나 관계에 매달리던 모습에서 벗어나서 오직 하나님 영광을 위해 살게 된다는 거요.
그렇죠. 교회는 다니는데 여전히 세상 기준 따라가는 모습이랑은 완전히 다른 거죠. 모든 상황에서 예수님을 먼저 생각하게 되는 삶이요.
그럼 이런 가치관의 변화가 실제 삶에서는 어떻게 나타날까요? 뭔가 구체적인 모습이 있을까?
아주 중요한 질문인데요. 이게 바로 환경에 흔들리지 않는 내적인 평안, 평정심으로 이어진다고 했어요.
부하거나 가난하거나 뭐 강하거나 약하거나 그런 외적인 조건은 상관없이 오직 그리스도가 내 삶에서 존귀하게 되는 것, 거기에만 집중하게 된다는 거죠.
아, 빌립보서에서 바울이 고백했던 것처럼요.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하게 되기를 바란다는.
바로 그거예요. 심지어는 내 약점이나 부족함까지도요. 보통은 감추고 싶잖아요. 부끄러우니까.
네, 그렇죠.
그런데 바울은 오히려 자기 약함을 자랑한다고 했잖아요. 왜냐하면 약할 그때에 하나님의 능력이 머문다고 믿었으니까요.
와, 약함이 오히려 기회가 된다는 거네요.
맞습니다. 베드로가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하고 외쳤던 것도 사실 같은 맥락이죠. 내가 가진 게 없다는 그 사실 자체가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통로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놀라운 관점의 전환이죠.
정말 그렇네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이 선포가 그래서 더 강력하게 들리는 것 같아요.
네, 그게 핵심이죠. 성령님은 우리에게 그냥 깨닫게만 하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예수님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선포하고 행동할 힘까지 주시는 거예요.
기적 자체보다는 그 기적을 통해 하나님을 찬미하게 되는 게 더 중요하다고 하셨죠. 일종의 표지판처럼요.
맞아요. 표적은 그 자체가 목적이 아니라 사람들을 하나님께로 인도하는 거죠. 그래서 중요한 건 그 결과예요. 그 사람이 일어나서 걷고 뛰면서 하나님을 찬미했다는 거.
아, 혼자 기뻐한 게 아니라 하나님을 찬양했군요.
네. 그리고 또 하나 중요한 건 함께 성전에 들어갔다는 점이에요. 베드로와 요한과 함께요.
아, 공동체적인 측면이네요.
그렇죠. 성령의 역사는 결코 나 혼자만의 체험으로 끝나지 않아요. 나를 통해서 다른 누군가를 살리고 또 그 사람과 함께 하나님을 예배하는 공동체로 반드시 이어지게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설교에서도 개인주의 신앙을 넘어서서 서로를 일으켜 세우고 함께 찬양하는 공동체가 정말 중요하다고 강조했던 거고요.
오늘 이렇게 다시 짚어보니까 성령님이 우리 삶에 오시면 정말 다각적인 변화가 일어나는 거네요. 잠자던 영혼을 깨우시고 또 세상을 보는 눈과 가치관을 새롭게 하시고 그리고 결국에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행하면서 서로를 세워가는 공동체로 우리를 부르신다는 거. 아, 정말 마음에 새겨야겠습니다.
설교에서 계속 강조됐던 게 있잖아요. 우리 힘이나 능력이 아니라 오직 성령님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이번 한 주 아주 작은 일상적인 습관이나 관점에서 한번 벗어나 보면 어떨까요? 늘 하던 방식대로 하기 전에 잠깐 멈춰서 성령님이라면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시길 원하실까? 이렇게 한번 질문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이나 능력을 의식적으로 구해보는 거예요.
오, 좋은 도전이네요.
네, 어쩌면 우리의 평범한 일상 속에서 정말 예상치 못한 놀라운 변화가 시작될지도 모르니까요. 한번 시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